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 사하구에 위치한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최고 메카닉 최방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2011년식 예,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입니다.
11년. 자, 2011년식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
예, 예.
요것도 요새 간만에 보네요.
예, 예.
뭐 작년 정도, 재작년 정도만 해도 가끔씩 한 달에 그래도 한 5, 6대는 소개를 했었는데 요즘 이게 잘 안 들어옵니다.
예, 예. 예.
아, 그 귀해진 거예요? 바이크가?
이게 이제 타기가 쉬우니까 많이 타는 거죠.
예, 잘 안 파네, 그죠?
예, 많이, 많이 안 타.
자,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도 신형이 나왔잖아요. 밀워키 엔진 헤리티지 클래식이, 그죠?
예. 예, 예.
근데 요 놈이 좀 더 클래식 감성이 좀 있지 않나.
예, 맞습니다.
신형은 조금 클래식 감성이 많이 죽었어요.
예, 예.
그래서 호불호가 갈리긴 하던데, 요 놈은, 이 클래식 바이크가 좀 이렇게 크롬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저 뒤쪽 가방에 이런, 진 같은 거 바뀌면서 요런 느낌이, 이 클래식 감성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디자인적인 건 저는 요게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많이 그만큼 내가 많이 봐서 그런지 익숙해서 그런지 저는 여기 더 이쁘더라고.
예.
자, 11년식의 주행거리 얼마 뛰었습니까?
오! 가만있어 보세요. 52,000km.
52,000밖에 안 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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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1년인데.
예, 예.
아, 자, 그러면 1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52,000이면은 상당히 또 짧네요. 그죠?
짧지요, 짧지. 예.
자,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죠.
자, 전면에 헤리티지 스크린이 원래 있어요.
예.
그죠?
예, 예, 예.
자, 스크린 깨끗하죠. 이 정도면은. 자, 장기수 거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LED 라이트 다 들어가고 LED 라이트 깨끗합니다. 그리고 크롬. 자, 크롬도 반짝반짝 상태 좋죠. 그리고 앞쪽 휀다. 자, 휀다 뒤에까지 쭉 타고 오시면은 휀다도 깨끗하네요.
깨끗하지? 예.
자, 쇼바도 위아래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예.
쇼바도 양쪽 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휠. 자, 휠이 이제 클래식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스포크 휠이더라도 휠도 진짜 깨끗하네. 휠도 깨끗하게 닦아놨고, 자, 그리고 실린더 헤드 흡기 자, 요런 크롬류들 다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연식 때문에 괜찮고, 열카바가 하나 있는데요. 열카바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요 밑에 끝에 여기 조금 눌었네. 그죠? 여기 열 때문에 그런지 조금 눌었습니다. 참고하시고, 안쪽에 오일팬 요런 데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가 삼손 중독에 뒤쪽으로 쭉 오면 저 슈퍼트랩이네.
그래.
풀백이 들어가 있어요. 풀백이. 자, 머플러도 깨끗하죠.
예, 예.
자, 그리고 가방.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가방 참 이쁘다 생각하는데, 요거 징들 탁 박혀가지고 이제 명품 가방처럼 싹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클래식 감성 확실히 있죠. 자, 그리고 뒤쪽에 휀다. 자, 요런데 약간 swirl 마크 존재하고, 자, 뒤쪽에 머플러 윗부분, 팁 부분도 크롬의 들뜸 현상 없고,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좌측 가방도 좋네요. 찢어진 것 없고. 자, 그리고 좌측에 엔진룸 블럭 사이, 자, primary 크롬 괜찮죠. 그리고 열카바 왼쪽 거는 또 괜찮습니다. 자, 등받이 tandem 시트, 그리고 운전자 등받이, 자, 운전자 시트 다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기름 탱크도 자, 깨끗하죠. 자, 요런데 닦으면 다 닦이는 게 저 얼룩이 좀 묻어서 그렇습니다. 자, 핸들 그립, 자, 스위치 뭉치. 자,
괜찮지?
괜찮네요. 저것도 크롬에 저기 약간 이렇게 물때 같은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예. 예, 예.
저것도 닦으면 되는데.
예, 예.
그죠? 아무튼 저것도 닦으면 다 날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은 12년 된 것이고 저는 이 정도면 깨끗하다고 봅니다.
예. 깨끗하지? 예.
자, 외관 상태 10점 만점에 9점.
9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주행거리가 그대로 짧잖아요. 그죠?
예, 짧지? 예, 예.
52,000. 10점 만점에 9점.
9점 드릴게요. 9점. 예, 예.
자, 튜닝.
튜닝 요거는, 예. 원래 라이트가 이 스크린이 있습니다.
있죠. 스크린 있죠.
있고, 예. 그 LED 라이트, LED 안개등, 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 깜빡이 베젤, 깜빡이 렌즈도 바꿔놨네, 빨간 거로, 예.
LED. 네. 네.
쇼바 중간 가스 밑에, 중간, 예, 위아래로 다 갈아놨지.
쇼바 위아래, 그런 예.
그리고 핸들 보면 핸들 요거 여기 한 16인치 정도 되겠지.
16인치 되겠네요.
핸들 16인치 갈아놨지. 케이블 다 갈아놨지.
네.
스위치 뭉치.
스위치 뭉치 핸들 그립.
예, 레바, 그립.
레바 그립, 마스터 실린더 카바.
예, 예, 다 해놨네, 예. 그리고 보면,
하이 페그.
하이웨이 peg에 발판, 예, 확장 발판에 엔진 열 커버를 해놨지.
확장 발판.
엔진 열 커버에 또 하나 더 덮어 해놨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옵션, 예, 미션하고 엔진하고 연결하는 사이 요것도 옵션입니다, 사장님.
그렇죠. 미션 옆에. 네.
요 커버 요것도 옵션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미션 커버 요것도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머플러가 이게 양발로 빠져있는 게 풀백이 이게 구조명대가 있어요.
아, 구별되어 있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차대 커버, 요 차대 커버 요 비지.
그렇죠. 이것도 옵션이죠.
예, 요 옵션이고, 요 신보 요것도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보면, 이거는 보면, 요 앞 쇼바에, 예, 운전 등받이 요 대가 있고, 예.
운전자
그리고 보면 요 뒤에 테일 램프 돼 있고, 요 블랙박스.
테일램프, 두 채널 블랙박스.
예, 투채널입니다. 예, 예.
자, tandem 등받이, 아, 이건 원래 있는 거죠, 그죠?
원래 있는 겁니다. 원래 있는 겁니다. 원래 있는 건데 그냥 가뿐다.
자, 시속이야.
시속이야 대가 있고, 예. 뭐, 여기 다네. 이 정도만 해도 뭐, 좀 뭐.
아, 여기 머플러 약간 뭔가 누를 때가 있네요, 그죠?
예, 예, 예. 여기 다네. 이래도 뭐, 이거 있을 거, 예, 이 뭐, 이 정도면 다 되는 거 아닙니까?
더비카바 돼. 자, 이게 저 5대5 머플러가 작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예, 작업돼 있어요.
원래 헤리티지는 오른쪽으로만 머플러 나왔죠.
오른쪽으로 두 개 빠져 있지.
오른쪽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모양이 굉장히 예쁩니다. 어디로 딱 대가 있으면.
그렇죠. 오른쪽으로만 빠져 있는데 여기 양쪽으로 머플러를 빼놨으니까 5대5 작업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가방이 균형적으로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5대5 작업해 놓으면 상당히 균형감 있고 이쁘다는 거.
예. 예. 억수로 예쁩니다, 차. 예, 예, 예.
자, 튜닝 비용 얼마입니까?
이거 한 돈 1,000만 원 했습니다.
이것도 1,000만 정도 들어갔습니까?
예, 1,000만 원 됐죠. 핸들하고 이런 거 다 갈아놨으니까 1,000만 원 안 되겠습니까?
자, 튜닝 비용 대략 한 1,000만 정도.
그지? 예, 예.
머플러 작업비만 해도 상당하니까.
예, 예.
자, 튜닝비는 1,000만 원 예상합니다. 그 다음 소모품 확인하겠습니다.
예. 소품 확인해 봅시다. 예, 예. 앞다리 이거 거의 새가 아닙니까? 앞다리 맞지? 예, 맞지?
그렇네. 한 90% 되겠네.
예, 예.
패들.
패드도 한 80%, 90% 됩니다. 예.
자, 앞쪽에 손대가 없고.
뒷다리도 한번 보이세요. 뒷다리도 보면 거의 새가 아닙니까?
자, 뒷타이어도 뭐 80% 정도 되겠죠.
예, 예, 맞지? 뒷패드도 보면 한 80% 살아있어요.
자, 엔진 오일 어떻게 됩니까?
아, 오늘도 교체대가 있습니다. 200km 탔어요. 엔진을 교체하고 200km.
그럼 소모품 짱짱합니다.
아, 예, 예. 아무것도 손댈 거 없습니다.
자, 시동 한번 보내주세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시트가 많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예. 헤리티지 원래 낮아요.
자, 시동. 자, 깜빡이 한번 주십시오. 자, 반대쪽. 자, 상당히 한번 주십시오. 자, 크락션. 크락션.
트랙터 소리가 안 나네.
자, 깜빡이 다시 왼쪽. 브레이크. 자, 됐습니다.
트랙터 소리가 안 나네.
아, 뒷브레이크 밟으세요. 뒷브레이크.
예.
자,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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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엔진에 잡소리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크락션 안 되고, 자, 뒷브레이크 불 안 들어오고, 예, 안 들어옵니다.
예, 예. 뒷불 밟아도 안 들어옵니다.
예. 뒷브레이크 전구가 나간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저 크락션 안 들어오고, 뒷브레이크 안 들어오고.
예, 예.
자, 정비 불량 벌점 10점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짤 없습니다. 요새는 자, 미리 점검 하셔야지.
예, 예, 알겠습니다.
방송 그 촬영 출연하시는데 기본적인 점검도 안 하시고 이래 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이게,
네.
제가, 이건 이제 나는 이 오토바이를 다른 데서 사가 왔어요.
네. 네.
200km 딱 타고 저한테 가져왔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오토바이를 지금 하는 건데, 저는 점검이 무조건 돼 있다고 생각해가 저는 안 받는 겁니다. 저는 다른 오토바이에서 사가 왔기 때문에.
아, 그래, 그거는 뭐 비겁한 변명이고요.
예.
촬영 전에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지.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벌점 10점 드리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감사하겠습니다.
깜빡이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뭐 브레이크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크락션 되는지 안 되는지도, 그래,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뭐 불만 있으세요?
그마고 죽이 빼야 되겠네. 그 오토바이 그치, 그마고 욕을 억수로 빼야 되겠네.
<laughs> 오토바이 주인?
예.
우리 최상님한테 이거 판매한 그 주인?
그 주인은 지는 초짜인가?
아, 그분 위탁이네, 위탁.
예, 예, 예.
아, 그 맡겨주는데 그분이 이제 갖다 주면서, 아, 형님 이거 어디 안 된다.
예.
말도 안 해주고 갚았네.
그 형님이니까, 그분은 나한테 형님이니까, 그 형님은 잘 모르시는, 예, 형님인데, 그 형님이 샀는 오토바이 센터를 욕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아, 최상님보다 형님이에요. 형님인데 죽인다 이 말입니까? 아, 센터를.
왜 그러냐면,
아, 그분이 판 사람이 정비를 안 하고 팔았다.
예, 얘가 200km 탔다니까, 200km.
자, 판 사람이 정비를 안 하는 그 바이크 센터 사장, 금반은 죽여야 되는데, 그거를 점검 안 하고 소개하는 최상님도 똑같은 잘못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저는 무조건 그분을 믿지.
아니, 그분 언제 봤다고 믿습니까?
당연하게 오토바이, 아, 예, 알았습니다.
벌점 10점입니다. 예, 체크하십시오. 예.
알았습니다.
최장 어쨌든 지금 순간에는, 아니, 지금 이 순간 최상님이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출고 전에 크락션, 브레이크 등 요거 체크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뭐 그거는 뭐 단순한 뭐 잡다한 거니까 크게 신경 쓸 문제는 아닙니다.
예. 예, 예.
자, 요거 금액 얼마입니까?
요거에 1,800만 원 주고 사가 왔대.
아,
좋다고, 예. 1,800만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가 왔는데 왜, 그럼 왜 파는데요?
200km 탔어요, 200km. 자기는 이제 다른 오토바이로 기종을 했어요.
아, 기변하고 싶다. 아, 200km 다,
기변을. 형수 태워 다니려니까, 예, 텐덤을 계속 하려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200km 딱 타보니까 형수를 타보니까 이건 조금 불편하면서, 예, 좀 멀리 좀 다니려니까, 그래.
아, 텐덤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렇죠. 멀리 가기에는 불편하다.
우리가 골드윙 랜딩기가 있는 거 있지.
그렇죠.
2009년식 그 차고 대차를 갔어요.
아, 텐덤.
그래 나는 막 미치도 안 하고 그냥 막, 아이고 형님 1800 도시겠네 막 알았다 막 그냥 이래 된 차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자, 어쨌든 골드윙으로 기변하셨다. 텐덤이 목적이니까.
예, 예. 골드윙 텐덤이 목적인 그 랜딩가 있는 차. 예, 그걸 기변해 갔어요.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1,800만 원 사왔는데, 우리 저 빠바이 쿠폰 내가지고 얼마?
예. 네, 200만 원 드릴게. 내가 깎았어요. 형님 맞는 거 그런 말 하지 마라.
오.
막 이래 200만 원 깎아야 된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 1,600만 원.
예.
자, 그러면 괜찮은 거죠, 그죠?
그 벌점 빼주이소. 1600만 원.
아, 그런 거 없습니다. 뭐. 1,600에도 뭐 벌점 그런 거 있어요. 룰은 룰인데. 벌점 받기 싫으면 확실히 하십시오.
예, 예.
빠박이도 우리 지금 뭐, 지금, 어디 센터입니까?
그만큼 진짜 욕 좀 얻어먹어야 되나, 내한테.
어느 센터에서 정비를 안 하고 판매합니까?
그래, 내 말을 안 해야 되겠네. 말하면 이상하게 됩니다.
<laughs> 자, 1,600에 벌점 10점 해가지고 1,590만 원입니다.
말을 안 해야 되겠네. 예. 1590입니다.
예.
예, 예.
요새는 짤 없습니다. 우리 이제 벌점 안 드리면 우리 최상님이 자꾸.
예, 알았어요. 예. 이거 예, 1800만 원 주고 예, 200km 샀어요. 200km.
자, 좋습니다. 1,590이면은 뭐 괜찮은 겁니다.
예.
그죠?
괜찮죠? 1864 200km 탔는 차인데.
맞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를 전화주시면 우리 최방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이,
2011년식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52,000km 탔습니다.
52,000.
52,000km. 예, 예.
자, 튜닝비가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갔겠죠.
예, 1,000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자, 소모품 손댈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자, 가져가시길만 놓고 타시면 되고. 자, 슈퍼트랩에 삼손 중통 풀배기 구조 변경.
예. 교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요거 최종 가격. 최종 가격.
1,590만 원입니다. 예.
자, 벌점 10점 추가해가지고 1,590입니다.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십시오.
예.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입니다.
클래식입니다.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 사하구에 위치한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바이크 메카닉 40년간 바이크 정비 인생을 살아오신 연산동빠박이 채널 가장 큰 형님 최방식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 뭡니까?
2014년식, 예, 로드킹입니다.
14년식.
로드킹.
자, 할리데이비슨 로드 킹입니다. 와, 색깔이
제가 죽이지.
진짜 뭐 시선을 압도하네. 시선 압도.
예, 이 키로수도 한
예. 키로수 얼마야?
33,000km.
아, 14년식인데 34,000밖에 안 돼.
예, 키로수 작지?
자, 일단은 저는 뭐 키로수고 연식이고 뭐고 간에 <laughs> 그냥 디자인이 확 들어왔습니다. 나만의 바이크다. 이거는 존재감 확실하다.
그렇지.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자, 14년식에 3만 몇천 킬로, 33,000.
33,000.
자, 아무튼 외관 상태 한번 볼게요. 진짜 와, 디자인 너무 이쁘게 해놨네. 자, 일단은 핸들은 16인치 정도 들어가 있네요. 그죠?
깔리니, 예.
18인치입니까?
16인치.
16인치 정도 들어가 있어요.
예.
깔리니 핸들 들어가 있고, 자, LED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 좀 약간 클래식 감성에 주기 위해서 예전에 나온 이제 베젤을 달아놨네.
예. 예.
여기 또 클래식 감성이 있죠.
눈썹. 예.
네, 그리고 와, 이런데 디자인 한번 봐보십시오. 정말 이렇게 요렇게 진짜 커스텀 도색을 도장을 멋지게 해놨네.
도색을 했지. 예, 투톤을 했지.
자, 휀다 봐보세요. 휀다 요런데 와, 뭐 펄 이렇게 두꺼운 펄 들어가가지고 거미줄, 이것도 와, 뭐 트럼프 카드도 들어가 있네. 와, Royal State Flush네. 절대 사고 안 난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맞지, 맞지.
자, 그리고 크롬 양쪽으로 위에는 광판이 조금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크롬은 뭐 괜찮죠, 이 정도면은.
예.
그리고 방패 들어가 있고, 자, 무릎 페어링, 자, 괜찮죠. 그리고 반대쪽 무릎 페어링도 뭐 돌방 한 두세 군데 있어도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면발광 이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휠 안 보이죠? 그럼 뭐.
아, 휠. 아, 맞네. 휠이 크롬이네.
예.
원래 크롬이에요?
그럼 아니지. 원래 그럼 아니지.
튜닝 한 겁니까?
예, 튜닝 했는 거 아닙니까?
아. 자, 크롬 휠, 뭐 상태도 괜찮고요. 디자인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게 다 그럼 아니지.
그렇네요. 자, 그리고 엔진룸 쪽, 뭐, 각종 크롬류들 상당히 관리 잘 되어 있고, 사이사이에도 보시면은 묵은 데 크게 없습니다.
예.
자, 그리고 확장 발판들 다 들어가 있고, 자, 머플러. 자, 머플러 슈퍼트랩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새들백.
예.
자, 윗부분 괜찮죠. 그리고 옆부분도 괜찮고, 뭐.
뒤를 또 딱 크롬 아닙니까, 보이.
자, 그런데요. 자, 뒤쪽에 테일 램프, 뒷부분도 멋있습니다.
예.
아유, 도장 하나를 이렇게 잘 해놔가지고 이런 스페셜한 느낌이 나는 것도 저 처음 보네.
예. 예, 도장뿐이 아닙니다.
예, 도장 진짜 잘 해놨네.
옵션도 잘 해놨어요, 이게 지금.
자, 그리고 윗부분, 그리고 사이드 부분.
예.
그리고 좌측 엔진 블록.
뭐 다 덮어 씌웠다.
여기에는 자, 무구대 살짝 존재합니다. 참고하시고, 이쪽에도 깨끗하고. 자, primary 크롬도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시트. 자, tandem 시트.
한번 틀어볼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
자, 운전자 시트 요거 나뭇잎이네. 자, 운전자 시트 찢어진 것도 없고요. tandem 시트도 좋습니다. 자, 내려보세요.
깨끗하지? 예.
자, 멀티 등받이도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자, 기름 탱크도 뭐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자, 핸들 그립, 스위치 뭉치, 핸들 라인 전체적으로 좋고, 블루투스 스피커 두 발 있네.
예, 예. 소리 잘 나요, 이거.
자, 뭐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14년식이라 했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게 또 9년 된 건데, 이거는 무조건 합격이죠.
예. 10점 만점 10점입니다.
그렇죠. 10점 맞지 10점이죠.
예.
커스텀 도색을 저는 매번 이렇게 자꾸 강조하게 되는데, 이쁘게 진짜 잘해놨네.
이쁘게 잘 냈지.
색깔 조합도 잘 돼 있고, 이쁩니다. 자, 10점 만점에 외관 10점, 주행거리도 10점 만점에 10점, 33,000km.
10점 만점 10점입니다. 예. 예, 예.
자, 옵션 설명해 주십시오. 옵션.
아, 이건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뭐라고 하다가 또 빠져먹은 게 많을 겁니다.
네.
이게 지금 라이트 베젤에 이게 눈썹은 이게 지금 다 할리 정품으로 해가지고 깜빡이까지 전부 다 베젤 이게 하나, 둘, 세 개 아닙니까?
네. 네.
그지?
네.
LED로 갈아놔, 이게 라이트 안개등 LED 요도 지금 다 갈아놨지, 그지?
LED. 네.
요 깜빡이도 다 갈아놨지.
네.
방패, 쇼바 중간 케이스, 쇼바 케이스, 쇼바 케이스, 엑셀 캡에 앞휠, 휠에 디스크 철판도 이제 크롬입니다.
네, 방패. 네. 엑스캡. 휠 바꿔놨고.
원래 크롬 아닙니다, 이거.
디스크 철판 고급형으로.
예, 예, 크롬 갈아놨고, 이건 지금, 예, 예, 이 아래 부분에 이게 지금 메고로다와 올쿨라를 크롬으로 해놨거든요.
저 아래 부분에 저 뭡니까? 레구레다 카바, 오일쿨러. 예. 그렇게 면발가,
면발간에 무릎 베어링에 앞에 요 차대 커버 지금 다 해놨지.
무릎 베어링. 차대 카바도 크롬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원래 이 말머리가 이거 원래 이거 아니거든요. 원래 근데 이게 지금 도색, 지금 그다음 도색 들어가 있지. 이거 원래 크롬이잖아요. 그지? 근데 색깔 다 맞춰놨지.
그렇죠. 예. 하이 페그.
보조 발판, 하이웨이 페그,
파박이.
파박이, 브레이크 패드 덮개, 앞발판에 요, 저,
브레이크 덮개. 확장 발판. 그렇죠. 요거 사이에도 다 크롬 덮개로
예, 예, 요게 지금,
말씀을 하십시오.
아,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나. 아, 다 됐네.
그냥 아무튼 그것도 옵션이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게,
뭡니까, 그게?
아, 이 생각, 네, 다 됐네.
자, B, NG, NG. 자, 그냥 그 크롬 옵션 하고.
다베트, 이게 다베트 카바네, 다베트 카바.
어떤 그 카바가, 그 카바.
아, 다베트 카바 이게 생각이 안 나고, 예. 여기 옵션이고, 예.
아, 옵션이고.
미션 카바 이것도 옵션이고, 예.
네. 열 카바.
열 카바, 예, 열 카바 옵션이고, 예. 뒷발판도 지금 바꿔놨지.
그렇죠.
뒷발판도 바꿔놨고, 그리고 사이렌, 요것도 뒤에 지금 다 도색, 풀 도색 해놨다, 그지?
D8반도 옵션이고. 사이렌. 그렇죠. 예.
이게 저, 안테나요 다 이거 해놨지.
예.
머플러, 요 슈퍼틀레.
슈퍼트럭 구조변경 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아, 구변 안 되어 있고.
자, 뒤에 새들백에 불대에 요 지금 불 들어있지.
새들백 테일램프. 네.
요 중간에 요도 불 넣어놨지. 중간에 예, 요거 다 LED로 갈아놨습니다.
아, 중간에도 그거 불러갔네요. 그죠? 예, 그것도 LED 달아놨고, two channel 블랙박스 들어가 있죠.
예. 예, two 채널 불바 들어있습니다.
요것도 아까 옵션, 요거 비싼 겁니다, 그거.
예, 있죠. 요 뒤에도 파박 있잖아요. 뒤에도.
그렇죠. 뒤에도 바박이.
파박이 세로를 세워놨지.
자, 멀티 등받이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 등받이대가 있지.
네, 더비 카바.
더비 카바에 아까 프레임에 통카바 넣어놨지.
그렇죠. 통카바 넣고, 오, 그렇죠.
안에 요도 해놨잖아요.
그것도 해놓고. Shift linkage.
링게지 해놨지. 크락션 통째로 바꿔놨지.
저 홈커버 되어 있고. 시속이야.
시속에 해놨지. 요 보조발판 요 해놨지. 뭐 이 정도 해놨지.
자, 핸들도 깔림이 16인치.
핸들이 잘 붙네. 핸들 깔리는 16인치에 요 지금 다 해놨고, 요 카버도 요 다 요렇게, 요 선도 요렇게 다 잡아놨지.
예. 케이블, 그리고, 요, 아, 선 고정하는 요 정리까지 다 되네.
예. 그리고 요 뭐고, 이거, 이게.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 해놨지.
예. 핸드폰,
레버 요 다 갈아놨지. 거울도 이거 지금 다 예쁜 거 다, 이거 뭐, 예, 거울도 이거 좀 멋진 거 해골 이래 있지.
그러면, 백미러. 레바. 예.
레버 갈아놨지.
백미러 여기 살짝 여기,
또, 뭐, 포시 있는겨.
표시 제자리 콩 했는가 보네. 뭐, 여기 살짝 갈아가지고.
아, 살짝, 살짝 했어요.
제자리 콩 잡고, 자, 레바 크롬 튜닝 되어 있고요.
예.
그립, 그리고 스위치, 뭉치, 버튼, 마스터 실린더 커버 다 들어가 있고, SP 커넥트 핸드폰 거치대까지.
그리, 스위치 박스 뭐, 뭉치 뭐 다 해놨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시대, 요거 멋진데, 요거.
맞습니다. 거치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이건 뭐, 이 정도면 풀 옵션 아닙니까?
뭐 학교, 이제?
할 게 없죠.
뭐 학교 차들까지 다 덮어붙는데.
할 게 없죠. 엄청나게 돈 들어가시신 분들, 커스텀 도색만 해도 또 비용이 그렇겠네요.
이거 한 2,500만 원 들었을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저 휠도 바꿔놨고, 커스텀 도색도 비싸고, 핸들 쪽에만 해도, 라이트 쪽에도, 와, 2500.
예. 휠, 앞뒤 휠 다 했잖아요. 예. 예. 예, 2,500만 원 좀 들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내가 봤을 때.
튜닝비는 대략 한 2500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자, 그 다음 소모품 확인하겠습니다.
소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
자, 앞타이어. 자, 앞타이어는 뭐 한 60% 정도 보이네, 그죠?
앞다리도 뭐 거의 뭐, 60% 살아있지.
네, 패드는.
패드도 한 60% 살아있습니다.
자, 뒤쪽.
뒷다리 의자를 새 갈았는데, 이거.
자, 봅시다.
내가 갈아줬는데, 예.
아, 뒷타이어 새 거네, 새 거. 네, 90%.
뒷패드도 거의 한 7, 80이 살아있습니다.
뒷타이어는 90% 이상.
예. 오히려 의자를 다 해갈 때 내가 갈아줬어요.
그럼 엔진오일도 손댈 거 없네요.
예, 아무도 손댈 게 없어요. 예.
자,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자, 우리 최상 키가 167입니다. 자, 시트고는 괜찮네요.
예. 해도 좋지.
자, 아, 역시 핸들이 높으니까 짜세가 확실히 나네.
예.
짜세 납니다.
자, 깜빡이 한번 켜보세요. 반대쪽. 쌍라이트 한번 주시고. 자, 크락션. 자, 사이렌 한번 주시고. 자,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한번 주시고. 브레이크. 오케이. 됐어. 자, 뒤쪽에가 LED가 와, 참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예.
전부 다 LED 다 풀 체인지로 바꿔놓으니까 LED가 상당히 이쁩니다.
되게 예쁘. 맞지? 이거 뭐 많이 들었지?
그리고 앞에도 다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하고, 핸들이 16인치인데 이 자세가 확실히 좀 높으니까 바이크가 좀 더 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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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차는 예쁘다 아닙니까?
이쁘죠?
예.
이거는 소장 가치가 생길 정도의 <laughs> 그 디자인인데 지금.
맞지?
그리고 옵션이 2,500만 원 가까이인데 지금 뭐 이렇게 만들기가 쉽습니까?
예. 못 만듭니다, 이거.
그리고 이렇게 타고 다니면은 그냥 뭐 누가 봐도 아, 이거는 누구 바이크다 라고 딱 각인이 될 정도로 자기만의 존재감, 자기만의 개성이 확실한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색깔, 디자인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옵션도 2,500이면 말이 <laughs> 2,500이지 그냥 뭐 애지간한 뭐 팻보이 한 대 값 아닙니까?
예. 예.
그죠? 중고 팻보이 한 대 값.
예, 예. 예.
그래서 오토바이 한 대 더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휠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예, 예. 예.
자, 이거 얼마입니까?
저는 2850 정도 생각했어요.
자, 튜닝비가 2,500이 들어갔는데 바이크 그것밖에 안 합니까?
예, 예.
아, 자, 빠바이 쿠폰 얼마 주십니까?
100만 원 드릴게요.
그럼 2,700.
50만 원. 예.
자, 튜닝비가 2,500인데 뭐 바이크 250만짜리다, 그죠?
예, 예.
<laughs> 자, 근데 주행거리가 33,000밖에 안 됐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직까지 뭐 연식만, 나이만 먹었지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중고 바이크는 가장 중요한 게 주행거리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뭡니까?
깨끗한 거 아닙니까?
아, 깨끗한 거는 뭐 닦으면 되죠.
예, 연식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리한테는 연식이 중요하죠.
예. 예.
왜? 이거 기능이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에요.
예, 예.
그 다음에 외관은 뭐 까지면 도색하면 되는 것이고, 뭐 케이스 갈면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죠? 그래서 주행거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예. 예.
33,000밖에 안 됐습니다.
아까 내 몇 킬로라던데.
33,000이라 안 했습니까?
33,000. 예.
그러니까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포인트 있고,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저는 뭐 한눈에 딱 보자마자 와, 이게 너무 이쁘다.
예.
진짜 색깔 도색 잘 해놨다. 요 느낌 확실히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타고 다니시면 시선 집중, 그리고 나만의 만족도 가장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차 깨끗하게 해놨어요. 차. 예.
아, 맞다. 머플러 구조 변경 안 돼 있다 했죠?
예, 머플러 짓고 있습니다. 네, 짚어드릴게요.
아, 순정 머플러 챙겨주십니까?
예, 챙겨드릴게요.
아, 자, 요즘에 이제 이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 구조 변경 안 되죠, 잘.
예.
그죠? 그래서 아쉽게도 구조 변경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히 타시고 환경검사 하실 때는 순정 머플러 드리니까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뭐 할리는 상남자 아닙니까?
예.
그냥 다들 안 시끄럽습니다. 참데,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아무튼 순정모플 챙겨드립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하시면, 챙겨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있어요, 있어요. 예. 예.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또 최방희 사장님께서 좀 더 자세한 사항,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바이크 너무 이쁘네.
예.
자, 연식이. 자, 주행거리가.
2014년식입니다. 32,000km 탔지? 예, 33,000, 33,000.
자, 튜닝비가 무려, 튜닝비가 2,500만 원.
2,500만 원, 2,500만 원, 예.
자, 저 소모품 손대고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머플러 구면이 안 돼 있어요.
깔끔하게. 예.
순정 머플러 챙겨드립니다.
챙겨드릴게요.
자, 요거 최종 가격.
2,750만 원입니다.
자, 요 정도 급이면은 사실 구조 변경 돼 있으면 3천만 원짜리다.
맞지, 맞지.
그죠?
예.
이거 진짜 이 정도 급이면 3천만 원 받아도 충분히 되는데 구조 변경이 좀 안 돼 있다.
예. 예.
그래서 순정 머플러 챙겨. 순정 머플러도 좀 소리 좀 괜찮잖아요. 그죠?
예, 괜찮아요.
그래서 막 정 신경 쓰이다 그러면 순정 머플러 꽂고, 동전 딱이 탁 하면 소리 또 사운드 나오니까 그렇게 타셔도 될 것 같고, 그냥 나는 뭐 슈퍼트랩 소리 좋아 그러면 타시면 되는 거죠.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2750이면 괜찮다.
예, 괜찮지?
자, 할리 데이비슨 풀 커스텀 로드킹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